어젯밤 왕자는 무도회에서 꿈꾸던 소녀를 만났어요. 파란 드레스를 입고 별빛처럼 웃던 소녀였죠. 그런데 댕댕댕 열두 시가 되자 그녀는 갑자기 사라져버렸어요. 남은 건 단 하나, 투명한 유리구두 한 짝이었죠. 아, 이 구두의 주인은 어떻게 찾지? 이 나라의 모든 사람한테 다 신겨봐야 하나?
전하, 좋은 방법이 있습죠. 무도에 모든 기록이 있거든요.
기록?
네, 손님이 입은 옷 색깔, 머리 모양, 춤춘 횟수, 입장과 퇴장 시간이 전부 다 적혀 있습죠.
그렇다면 그걸로 그녀를 찾아낼 수 있겠군.
어, 첫 번째는 파란 드레스를 입은 사람.
좋아, 다음은 긴 갈색 머리.
나이는 스무 살 정도.
그리고 밤 열두 시 정각에 무도회를 떠난 사람.
마지막, 왕자님과 세 번을 춤을 추며 끝까지 웃음을 잃지 않았던 사람. 왕자님, 바로 이분입니다.
맞아! 어젯밤 그 미소. 빅데이터는 엄청 많고 다양한 정보라는 뜻이죠. 파란 드레스, 열두 시 같은 단서로 유리구두의 주인이 누군지 금방 알 수 있었어요. 인공지능도 비슷해요. 많은 데이터를 보고 규칙을 배워요. 그래서 척척 정답을 골라내죠. 왕자가 단서로 신데렐라를 찾았듯이 에이아이도 빅데이터로 문제를 해결한답니다. 더 많은 인공지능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알파AI스쿨을 구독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